네, 제십 회 웹어워드 코리아 및 인터넷 에코 이천십삼 이노베이션 대상 및 인터넷 에코 혁신 대상 시상의 순서입니다.
이노베이션 대상은 디자인, 유아이 유엑스, 컨텐츠, 브랜드 등 웹어워드 코리아 여덟 개 평가 영역, 혁신 대상은 비즈니스, 서비스, 기술, 사회공헌 등 인터넷 에코 어워드 네 개 평가 영역에서 종합적으로 우수한 평가를 받았던 웹사이트 및 기관에 수여하는 상입니다.
먼저 디자인과 유아이 유엑스 브랜드 이노베이션 대상을 시상하겠습니다. 호명된 소속사와 제작사, 수상자께서는 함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상자는 웹어워드 코리아 디자인 이노베이션 대상, 에스케이플래닛 웹사이트, 소속사 에스케이플래닛, 제작사 에스케이씨엔씨, 플립 커뮤니케이션즈.
웹어워드 코리아 유아이 유엑스 이노베이션 대상 미디어 포스원 웹사이트 소속사 미디어 포스원
웹어워드 코리아 브랜드 이노베이션 대상, 롯데월드 웹사이트, 소속사 호텔, 호텔 롯데 롯데월드, 제작사 미디어 포스원입니다.
축하합니다. 수상자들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수상 순서는 에스케이플래닛, 에스케이씨엔씨, 플립 커뮤니케이션즈, 미디어 포스원, 호텔 롯데, 롯데월드, 그리고 미디어 포스원의 순서대로 시상하겠습니다. 먼저 에스케이플래닛 오셨습니까? 네, 에스케이플래닛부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웹어워드 코리아 디자인 이노베이션 대상, 에스케이플래닛 웹사이트, 수상자 에스케이플래닛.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최하고 한국디자인진흥원에서 후원하는 제십 회 웹어워드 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인정받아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한국디자인진흥원 원장 이태용 대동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다음은 에스케이씨엔씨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네, 아, 참석을 못하셨고요. 이어서 플립 커뮤니케이션즈에 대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웹 어워드 코리아 디자인 이노베이션 대상 에스케이플래닛 웹사이트 수상자 플립 커뮤니케이션즈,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미디어 포스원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웹어워드 코리아 유아이 유엑스 이노베이션 대상 미디어 포스원 웹사이트 수상자 미디어 포스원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이어서 호텔 롯데, 롯데월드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웹어워드 코리아 브랜드 이노베이션 대상 롯데월드 웹사이트 수상자 호텔 롯데 롯데월드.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어서 미디어 포스원에 대한 시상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웹어워드 코리아 브랜드 이노베이션 대상 롯데월드 웹사이트 수상자 미디어 포스원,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수상자들 같이 앞쪽으로 한 발 여기까지 나오셔갖고요. 네, 좀 더 나오셔서 내빈 여러분께 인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 일동 차렷, 내빈께 경례 축하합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제십 회 웹어워드 코리아 콘텐츠 그리고 마케팅 이노베이션 대상, 인터넷 에코 이천십삼 비즈니스 혁신 대상의 어, 시상 순서가 됐습니다. 역시 호명된 분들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웹어워드 코리아 콘텐츠 이노베이션 대상 수상자는 문화재청 웹사이트 소속사 문화재청, 제작사 이루코어입니다.
웹어워드 코리아 마케팅 이노베이션 대상 넓고 빠른 에스케이티 엘티이에이 웹사이트 소속사 에스케이텔레콤 제작사 미디어브레인입니다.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상 순서는 문화재청, 이루코어, 에스케이텔레콤, 주식회사 미디어브레인, 이어서 한국아웨이 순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문화재청에 대한 시상이 먼저 있겠습니다. 네, 문화재청 관계자께서는
컨텐츠 이노베이션 대상 문화재청 웹사이트 수상자 문화재청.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최하고 웹어워드 위원회가 주관하는 제십 회 웹어워드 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인정받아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협회장 김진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이어서 이루코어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콘텐츠 이노베이션 대상 문화재청 웹사이트 수상자 주식회사 이루코어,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이어서 에스케이텔레콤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웹어워드 코리아 마케팅 이노베이션 대상, 넓고 빠른 에스케이티 엘티이에이 웹사이트 수상자 에스케이텔레콤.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최하고 웹어워드 위원회가 주관하는 제십 회 웹어워드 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인정받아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협회장 김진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어서 미디어 브레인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웹어워드 코리아 마케팅 이노베이션 대상 넓고 빠른 에스케이티 엘티이에이 웹사이트 수상자 주식회사 미디어 브레인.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웹어워드 코리아 서비스 이노베이션 대상과 인터넷 에코 어워드의 서비스 혁신 대상, 사회공헌 혁신 대상을 시상하겠습니다. 시상은 계속해서 김진수 협회장님께서 애써 주시겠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웹어워드 코리아 서비스 이노베이션 대상 신한은행 웹사이트 수상자 신...
웹어워드 코리아 서비스 이노베이션 대상 신한은행 수상자 신한은행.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최하고 한국정보화진흥원에서 후원하는 제십 회 웹어워드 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인정받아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한국정보화진흥원 원장 장광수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웹어워드 코리아 기술 이노베이션 대상과 웹 접근성 이노베이션 대상 그리고 인터넷 에코 어워드 기술혁신 대상을 시상하는 순서입니다. 시상은 한국인터넷진흥원 송윤호 본부장님께서 애써주시겠습니다. 네, 김진수 협회장님 애쓰셨습니다. 송윤호 본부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발표해 주시죠.
웹어워드 코리아 기술 이노베이션 대상 힐스테이트 웹사이트 수상자는 현대건설, 현대씨엔아이 주식회사, 주식회사 마이다스 아이티입니다.
웹어워드 코리아 웹 접근성 이노베이션 대상 삼성카드 웹사이트 수상자 삼성카드 주식회사 주식회사 매그넘 빈트. 현대건설 그리고 삼성카드 주식회사 매그넘 빈트 주식회사 아이엠비씨 순으로 시상을 하겠습니다.
네, 먼저 현대건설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웹 어워드 코리아 기술 이노베이션 대상 힐스테이트 웹사이트 수상자 현대건설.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최하고 한국인터넷진흥원이 후원하는 제십 회 웹 어워드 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인정받아 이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 원장 이기주 축하합니다. 이어서 현대 씨엔아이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웹어워드 코리아 기술 이노베이션 대상 힐스테이트 웹사이트 수상자 현대 씨엔아이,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어서 마이다스 아이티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웹 어워드 코리아 기술 이노베이션 대상 힐스테이트 주식회사 마이다스 아이티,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어서 삼성카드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웹어워드 코리아 웹 접근성 이노베이션 대상 삼성카드 웹사이트 삼성카드 주식회사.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최하고 한국인터넷진흥원이 후원하는 제십 회 웹어워드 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인정받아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 원장 이기주 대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이어서 매그넘 비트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웹 어워드 코리아 웹 접근성 이노베이션 대상 삼성카드 웹사이트 주식회사 매그넘 빈트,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아이엠비씨 관계.